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도 한한령 관련주입니다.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최근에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네요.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은 팔기는 했는데 파라다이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 실적이 괜찮은가 봐요. 시총 2조 눈앞이라고. 올해도 카지노 성장 흐름 지속, 목표가를 상승시켰다 키움에서 하고 그렇습니다. 카지노 관련주로서 아무래도 중국과 관계가 좀 풀리면은 충분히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재무 보시면은 17년도, 18년도는 결국은 안 좋았습니다. 19년도에 결과치가 왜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17, 18년에 비해 19년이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제가 봤을 때는 주가도 그렇고 봤을 때 17년 바닥, 18년도에 상승을 했지만은 내리고 자꾸 19년도에 완전 초바닥, 20년도에 이제 살짝 반등을 할 기미를 보이고 있네요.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20년에는 흐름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8년, 19년도에 이 저점에서 이제 추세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추세 이렇게 전환을 시작한 시점이기 때문에 중요하다, 이 자리가 지금 자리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주봉으로 보셔도 14년도네요. 14년도에 정점을 찍고 추세 하락했고, 저점은 올리고 있으나 고점은 계속 하락했죠. 그 만나는 시점이 이제 2020년입니다. 2020년 이제는 여기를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한 20,200원 선, 요 선이 중요한 라인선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2만원 선 요 선에서 더 빠지지 않고만 추세 이어진다면은 앞으로 2020년부터는 상승 흐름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추세 전환을 하고 난 시점부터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요 지금 60일선이네요. 60일선 보면은 19,500원 정도 됐죠. 그래서 20일선 20,400원 선인데 요 안에서 말 그대로 요 아래로 빠지지 않는다면은 요 안에서 모아 가시면은 2020년도에는 충분한 상승 흐름으로 추세가 역전돼서 이 상승 흐름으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라다이스 또한 올해 상반기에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으로도 그렇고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잘 지지한다면은 요 자리에서 잘 지지한다면 여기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한다면은 2020년부터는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